네, 오늘 글로벌 픽 순서는 길금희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첫 소식입니다. 사십오 개국으로 확산, 대유행 기로선 오미크론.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오미크론 비상이죠.
음, 맞습니다. 지난 일주일 사이 영국을 시작으로 인접국가 곳곳에 이 오미크론 감염이 확산되면서 빠르게 확진자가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뉴욕타임스는 어제 보도에서 영국과 덴마크에서 수십 명의 오미크론 확진 사례가 보고됐고, 영국의 경우 팔십여 건이 넘는 추가 감염자가 확인되면서 지금까지 총 이백사십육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까지 전 세계적으로 오미크론 감염 사례가 보고된 국가는 사십오 개국에 이릅니다.
네, 저희도 그중에 하나고요. 그 나라마다 지금 출입국 제한은 근데 다 다르게 적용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네, 현재는 영국과 이스라엘을 시작으로 이 유럽연합과 미국, 또 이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국가 등이 남아공 항공편을 중단한 상태고요. 이 미국 정부는 남아공 등 팔 개국 여행 경보를 가장 높은 단계인 매우 높음으로 격상했습니다. 이런가 하면 싱가포르는 이 남아공과 주변 여섯 개 나라를 방문한 이력이 있는 사람들의 입국과 환승을 금지했고요. 일본 정부도 이 아프리카 구 개국에서 온 입국자를 십 일 동안 격리하기로 했습니다. 이렇듯 전 세계가 다시 빗장을 걸어 잠그고 나서는 데는 이 오미크론 변종이 아직까지 치명률이나 이 대유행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지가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네, 오미크론 관련된 소식을 앞으로 들어온 대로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미니애폴리스 학교 통합의 비극. 자, 미국 중부에 있는 도시 이름인데 어떤 학교 통합을 시도했던 겁니까?
네, 미국 미네소타주에 위치한 미니애폴리스는 미국에서도 인종 간의 학업 격차가 가장 큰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지역 학교 일부가 학생 통합을 추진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니애폴리스는 애초 흑인과 백인들이 다니는 학교가, 다니는 학교가 나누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이 지역에서 이례적으로 통합을 서두르면서 일부 백인 학생들이 대거 흑인 학교로 옮겨지게 된 겁니다.
네, 아직까지 이렇게 흑인, 백인 나눠져 있는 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게 어쩌다가 이번에 와서 통합을 추진하게 된 겁니까?
네, 아무래도 인종 간 학업 격차가 점점 벌어져 이에 대한 반발이 커지는 상황을 고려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교육계 관리들이 이 통합 계획에 착수를 했고, 올해만 시 공립학교 학생의 약 삼분의 일이 새 학교에 배정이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통합 계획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새 학교로 배정된 학생들은 당황스럽기만 한데요. 계획이 틀어지고 환경이 바뀌어 낯설다는 의견과 다양한 인종과 소통할 수 있어서 정서적으로 더 안정됐다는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미니애폴리스가 비난을 뚫고 인종차별과 학업 격차 해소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네, 어, 가급적 학력 격차를 줄이자는 취지인 것 같은데 현장 혼란을 줄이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 보겠습니다. 중국 스파이 사냥 나선 미국 학자들은 반발. 자, 이건 어떻게 되는 내용입니까?
네, 미국 대학들에서 아시아계 교수들이 난데없는 간첩 소동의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최근 미국에서 교수로 활동하는 아시아계 과학자가 미 정부로부터 간첩 의심을 받고 사찰까지 받아 논란이 되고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사연의 주인공인 중국인 출신의 안밍후 교수. 실제 미 연방검찰은 이 교수에게 베이징에 있는 대학과 공모해 나사에서 받은 연구 자금을 빼돌린 혐의를 적용해서 재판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명확한 간첩 증거를 찾지 못했고 결국 법원은 교수에게 무죄를 선고했다고 하는데요. 간첩 누명을 쓴 교수의 호소가 더해지면서 미 정부의 무자비한 사찰 수사가 크게 비난받고 있습니다.
네, 아시아계 문제라고 하니까 뭐 우리 학자들 걱정도 좀 되고요. 좀 다른 피해 사례도 있습니까?
맞습니다. 이 미국 대학에서 이렇게 과학 인재들을 둘러싼 간첩, 간첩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미 정부 관리들은 이 그동안 안밍후 박사와 같은 과학자들이 이 중국 정부의 명령에 따라 미국의 민감한 연구를 감시하기 위해 파견됐다는 이른바 이 스파이설을 계속해서 제기해 왔었습니다. 실제 미국의 학술 기관에서 일하는 중국인 및 비중국계 과학자들을 대상으로 벌인 한 조사에 따르면요. 이 중국계 과학자들 중 절반가량은 평소 미국 정부의 감시를 받고 있다고 답했는데요. 뚜렷한 증거 없이 계속되는 억지 수사에 일각에서는 미국 내 학계에서 인재 유출이 더 심각해질 것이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계 교수들의 반발이 커지면서 이 정부와의 충돌 가능성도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미중 갈등의 불똥이 좀 학계로까지 튄 모양새가 되는 거네요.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